크라우디가 스타트업 명품관을 추구하는 이유는 저희 창업 이유하고 다 있는데요. 지금 정치권의 좌우를 막론하고 같은 의견을 갖고 있는 것이 바로 스타트업이 대한민국의 미래다. 우리 미래 세대의 고용 창출과 그다음에 혁신 성장은 스타트업이 부담을 해야 된다는 데 다 동의를 하는데요. 그것을 이루기 위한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. 다양한 스타트업들의 자금 조달 창구가 되어져서 자금을 투입하는 방법과 투자자들이 좋은 기억을 갖고 이 모험자본 시장에 자발적으로 들어오는 방법이 있는데요. 저는 후자가 자본주의 사회에서 훨씬 현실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우리의 모토는 의미 있는 회사들, 의미 있는 성장을 한 회사들, 발전 가능성이 높은 회사들만을 골라서 저희 플랫폼에 올려서 투자하시는 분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투자 성공 확률이 낮은데 그나마 조금 높은 성공 확률을 최대한 드리자라는 게 저희 스타트업 명품관의 모토입니다. 그래야지만 향후 스타트업들이 이 증권형 크라우드펀딩이라는 좋은 제도를 활용할 수 있게 되고 모험 자본에 투자하신 분들이 소득공제도 받고 수익도 얻으면서 이 생태계가 선순환이 될 것이다 라는 게 저희 철학입니다. 그래서 저희가 다른 회사 대비 컨텐츠를 적게 올리고 좋은 회사들을 까다롭게 고르는 이유가 바로 그 진정성을 보여드리자라는 면에 있습니다. 크라우디 스타트업 명품관.
나는 크라우디의 사건이지만.